패키지는 뭐냐? 공룡, 월카, 풀패 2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일리지 뽑은 형님들, 마일리지 뽑은 이거 한 개씩 가지고요. 바로 갈게요. 마일리지 뽑은 것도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이걸로. 한번 이건 그냥 뭐 가볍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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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습니다. 봉투부터 가지고요. 주인분, 자, 주인분 얼마 뜰까요? 얼마 뜰까요? 동인 안녕, 어서와. 가지고요. 일단 뭐 이거는 뭐 그냥 가볍게 떠야지, 가볍게. 일단 오케이, 3 좋고요. 31만원 좋습니다. 그리고 뭐 공구, 토레스는 그냥 뜨지. 당연한 거 아니야. 27. 아마우리, 토레스. 300만 좋고요. 좋습니다. 야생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뭐 11시즌, 뭐 11시즌 가지고 11시즌 여기서 이제 질라탄 형님들, 질라탄 가지고 질라탄 85. 질라탄 그냥 질라탄. 원래 지금 원래 여기서 못 떠야지. 여기서 잘 뜨면 안 돼. 진짜 여기서 잘 뜨면 안 돼. 여기서 잘 뜨면 정말 안 뜬단 말이야, 형님들. 자, 바로 가겠습니다, 형님들. 바로 갈게요. 자, 뭐 여기서 형님들 100부터 가겠습니다. 총 1.5억 이상은 떠야지. 인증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케이, 바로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첫 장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3, 2, 1. 첫 장 가지고요. 반짝 251만원, 251만원. 자, 두 번째 장 가지고요. 일단 전 100은 일단 그냥 버리는 거야. 100은 313만원 가지고요. 반짝 116만원 한 번 더 가지고요. 116만원에다가 형님들 333만원. 자, 이건 그냥 하겠습니다. 100은 그냥 갈게. 100은 189, 189, 209, 348, 368. 됐습니다. 됐어. 원래 패키지는 30부터야. 그러니까 주인분 일단 걱정하지 마시고요. 주인분 더 잘 띄워드릴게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아닌데? 가자. 가지고요. 왜 이렇게 안 떠 이거? 진짜 오반데 이거? 안 되는데 이러면? 이런 게 떠야지. 그냥 이런 거 있잖아 형님. 이런 게 있어. 이런 게 떠야 된단 말이야.
7. 그래, 1층, 그래, 1억 19형, 1억 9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자, 3, 2, 1. 까주고요, 한 장. 자, 313만원, 313만원. 한 장 더 가지고요. 왔어. 비에이라다. 토티. 와, 니가 살린다, 나를. 너가 날 살린다. 너가 날 살려. 좋아, 좋아, 좋아. 가지고요. 80, 314만원, 314만원. 아, 좀 아까워. 자, 세상 한 번에 형님들. 세상 한 번에 바로 가겠습니다, 형님들. 한 번에 바로. 뭐, 안지 아이디는 내가 볼 때 잘 떠, 잘 떠. 갑시다. 자, 3, 2, 1. 한 번에 가지고요. 반짝. 반짝. 아, 노란색, 노란색? 아, 됐어. 됐어, 됐어. 나이 많이 어서와. 노란색 한번 떴어, 떴어. 아, 스팅스타, 아, 보냈어. 아, 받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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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았어. 잘 뜬 거죠, 형님? 이 정도 잘 뜬 거지? 14만원, 314만원. 자, 형님들, 자, 칸나바로. 자, 1억 4천이고, 1억 4천. 더 오르면 되죠, 형님들. 이제 여기서, 진짜, 이제 여기서. 이제는 여기서입니다, 형님들. 여기서예요. 자, 그니까. 이거 우리 안 찍어, 안 찍어. 안 찍어. 한장 870만원. 아, 좀 아까워. 870만원 좀 아까워. 좀 더 큰 거. 큰 거. 340. 아, 눈 좀, 아. 성원님 어서오시고요. 자, 한 번 더 가지고요. 비에이라. 비에이라가 안 떠. 기다려봐. 왔어, 왔어. 84. 84. 아, 칸나바로 정리네, 칸나바로. 아. 비에이라 진짜 안 뜬다. 336, 336, 336만원 가지고요. 두 장 한번 형님들. 바로 가겠습니다. 가지고요. 비에이라가 안 떠. 안 떠. 가지고요. 반짝. 아. 370만원 형님들, 336만원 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이거 하겠습니다. 이거 할게요. 한 장 가지고요. 왔어. 왔어, 왔어. 이거 왔어. 이거 온 거야. 이거 느낌 왔어. 84. 이거지. 아, 좋아, 좋아. 이런 거 좋아. 일단 이런 거 괜찮아. 이런 거 괜찮단 말이야. 일단 2억 찍었고요. 지금 2억 찍었습니다. 지금 분 2억 찍었습니다. 이런 거 떠야지. 좋아. 한 장 더 가지고요. 좋아. 아, 넌 나오지 말지. 아, 씨, 넌 나오지 말지 좀. 아.
형님들 이거 나왔습니다. 자, 이 노래 좀 무조건 됐어. 자, 사랑해. 진짜 사랑한다. 프로님 어서오시고요. 너 진짜 사랑한다. 자, 월배 뽑아봅시다. 예전에 월배 입장에 월배 6개 중에 5개가 나왔어, 형님들. 자, 3, 2, 1 가자. 아, 1억이 안 넘네. 1억이 안 넘어. 83. 이건 스탯부터 보겠습니다, 형님들. 이거는 스탯도 볼게요. 스탯. 자석일드 이거 일단 문제 보고요. 383 14T 호날두 포그바. 와! 이 정도 떠야지. 이 정도 떠야지, 형님. 이 정도. 이 정도는 떠줘야지. 오케이? 이거면 월배 뜬 각이지. 인정하십니까, 형님들? 인정하십니까? 지금 일단 좋고요. 좋습니다. 자, 지금 2.7억이고요. 지금 2.7억. 2.7억이고, 형님들. 바로 갑시다, 형님들. 라스트 한 장. 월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바로 갑시다, 형님들. 자, 라스트 형님. 3, 2, 1. 가자. 왔어, 왔어. 우리 오신 분들 추천과 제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형님들 감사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려운 거 아니고 부탁드릴게요. 자, 30개까지 두 분 남았습니다, 형님들. 30개까지 두 분 남았어요. 두 분 남았습니다, 형님들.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겠습니다. 오른쪽 왼쪽으로. 자, 제발 스텝 88. 동현 영어소와 81. 아, 우리 질문 그래도 2.7억인데 질문 잘 뜬 거 아닌가요? 여기서 이제 질문 0.82 하시면 지금 2.2억입니다. 그럼 얼마야, 형님들? 여기서, 자, 여기서 마이너스 1.2억 빼면은 약 1억 이득, 지금 1억 이득이에요. 1억 이득. 지금 축하드립니다. 지금 축하드려요.